한쇼 기초다지기 일 편 잘 보고 왔어? 지난 일 편은 본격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기본 설정들을 나에게 맞게 맞추는 거였다면 오늘은 제대로 한쇼 작업에 들어간다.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슬라이드 문장 편집에 대해 알려주겠어. 오늘도 잘 따라올 준비 됐지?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에 문장을 입력할 때 어떤 식으로 입력을 하냐. 이렇게 한 줄 쓰고 엔터, 또 그 다음 줄 쓰고 엔터, 또 그 다음 줄 쓰고 엔터, 이렇게 계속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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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그 결과 모든 문장 앞에 이렇게 글머리표가 들어가 있지. 그리고 여기 봐. 국민 예방수칙과 유상증상자 예방수칙은 문단이 구분돼야 되는데 그냥 똑같이 나열되어 있어. 이건 아주 잘못 작성된 문서의 예라고 할 수 있지. 그러면 어떻게 정리가 돼야 되냐고? 짠! 이렇게 문단 정리가 되어야 해. 어때? 뭐가 다른지 감이 와? 자, 다시 문서를 작성해 볼게. 자, 첫 줄을 타이핑했어. 그 다음에 우리는 문단을 바꾸고 싶지 않잖아. 그럴 때는 Shift 엔터를 쳐주면 이렇게 글머리가 생기지 않고 첫 문단의 아래 문장으로 들어가게 됨. 그 다음 문장도 타이핑하고 다시 Shift 엔터. 봤지? 문단을 바꾸고 싶지 않을 땐 엔터 앞에 Shift를 기억하도록. 자, 이 다음엔 문단을 바꾸고 싶어. 그럴 땐 뭐였지? 그냥 엔터. 여기 글머리표가 생겼지? 그 하위 문장을 쓸 때는 다시 Shift 엔터. 알고 나니까 참 쉽지? 이렇게 일단 문단을 나눠서 정리를 했는데 아까 봤던 거랑은 좀 다르지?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 먼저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영역 지정을 한 다음 서식 탭에서 문단 모양을 선택해. 참고로 단축키는 Alt T야. 여기서 줄 간격을 배수 선택, 값은 일 점 일 영. 이 값에 따라 줄 간격이 달라지니 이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조정하면 돼. 그리고 문단 간격을 변경하려면 여기 문단 위나 문단 아래 중 한 가지 값을 변경하면 되는데 나는 문단 위를 삼십오 포인트로 변경해 볼게. 자, 이렇게 값을 넣고 설정하면 짠! 봐봐. 훨씬 가독성이 좋아졌지? 문단 나눔과 간격 조정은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만드는데 아주 기본이고 중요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꼭 기억해서 잘 써먹도록 해. 자, 그 다음은 텍스트를 꾸밀 수 있는 방법. 한쇼에는 아주 다양한 밑줄 속성이 있거든. 이 밑줄을 넣는 방법을 알려줄게. 자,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드래그하고 서식 탭에서 글자 모양을 선택해. 여기 보면 밑줄 스타일이 있지? 한번 펼쳐보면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이 있다는 거. 이 중에서 원하는 스타일을 고르고 원하는 색깔로 설정하면 자, 이렇게 밑줄이 생겼지? 이런 식으로 텍스트에 어울리는 밑줄들을 삽입하면 훨씬 더 그럴듯해 보이잖아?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기억하라고. 가끔 다른 사람이 만든 발표 자료를 보면 이렇게 멋지게 텍스트들의 방향이 바뀐 것들이 있지? 아니, 이건 도대체 어떻게 돌리는 거야?
아! 아! 아, 내 목. 목 돌아가기 전에 오늘의 진짜 마지막 꿀팁! 글자의 방향을 바꾸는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 기본 가로형 글 상자가 있어. 이 글 상자를 선택하고 상단 도형 탭 글자 속성을 클릭. 그럼 이렇게 오른쪽에 창이 뜨지. 여기서 가장 오른쪽 크기 및 속성에 들어가면 그럼 여기에서 글 상자를 설정할 수 있어. 모든 글자 구십 도 회전, 모든 글자 이백칠십 도 회전, 그리고 세로형까지 엄청 간단하지? 자, 이걸로 말랑한 한컴 생활 한쇼 기초 이 편도 끝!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